안녕하세요, C툰입니다. 오늘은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타이탄 티비맨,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네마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타이탄 티비맨을 본 지도 꽤 오랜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특히 사십칠 화에서 크게 패배한 뒤에 타이탄 티비맨이 회복하는 모습도 볼 수 없었으니 말이지요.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이 교활하게 타이탄 티비맨을 공격했고 육십오 화에서 비슷한 방법으로 G맨 토일렛을 공격했습니다. 모두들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에게 정말 크게 당했었었죠. 하지만 타이탄 티비맨이 크게 당했다 할지라도 그는 반드시 우리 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타이탄 티비맨이 돌아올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이야기와 타이탄 티비맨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될지도 같이 분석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시네마맨이 어서 빨리 돌아오기를 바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우리는 지금까지 여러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 타이탄 티비맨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전 화의 이야기가 연합군의 패배로 이어지고 있고 타카맨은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제작자가 다른 캐릭터를 구상하고 있지 않는 한 현재 상황을 타개할 강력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리고 타이탄 카메라맨이 육십오 화에서 크게 다쳤기 때문에 연합군이 앞으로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업그레이드된 과학자 토일렛이 진짜 G맨 토일렛과 한 팀을 이루게 되는 순간 토일렛 진영이 연합군을 엄청나게 압박할 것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아직 진짜 G맨 토일렛을 본 적은 없지만 어딘가에서 예전보다 훨씬 강해져서 타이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난 화에서는 타이탄 카메라맨보다 힘이 조금 약해 보였지만 이번에는 업그레이드를 통해 타이탄 카메라맨과 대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연합군에게 도움을 줄 강력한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타이탄 스피커맨이 강하다는 걸 모두가 알지만 과학자 토일렛과 G맨 토일렛을 한꺼번에 감당하기에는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타이탄 티비맨이 언제 돌아올 건지, 왜 돌아올 건지에 대해 설명하기에 앞서 다음으로 이어질 육십육, 육십칠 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먼저 예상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타이탄 티비맨이 어디에 있을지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십칠 화 마지막에 어딘가로 텔레포트한 타이탄 티비맨은 말 그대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타이탄 티비맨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해 우리는 아무런 정보도 없지요. 예상해보건대 타이탄 티비맨이 지금 과학자 카메라맨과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과학자 카메라맨의 기술력이 다른 캐릭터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발전했기 때문이지요. 십칠 화 이전에 타이탄 카메라맨이 업그레이드를 통해 얼마나 강해졌는지 우리가 직접 확인한 적이 있었지요. 그리고 과학자 카메라맨의 손을 거친 글리치 플런저 카메라맨이 얼마나 강해졌는지도 육십삼 화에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을 했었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봤을 때 타이탄 티비맨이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해서 과학자 토일렛과 지맨 토일렛 팀의 이 대 일로 겨룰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해지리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이야기해보죠. 그런데 육십육 화에서 바로 타이탄 티비맨이 돌아오거나 엄청나게 큰 싸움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육십육 화까지는 타이탄 카메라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자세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다음 화에서는 아마 연합군이 큰 싸움을 준비하는 과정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합군이 스키비디 토일렛을 물리치고 타이탄들이 있는 곳까지 나아가거나 혹은 과학자 토일렛과 진짜 G맨 토일렛의 위치를 찾아내는 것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짐작해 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화에서 연합군이 엄청나게 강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C툰이 좋아하는 여러 주요 캐릭터들인 티비우먼, 스피커우먼, 카메라우먼, 그리고 뚫어뻥 플런저 카메라맨, 다크 스피커맨, 과학자 카메라맨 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혹시 아나요? 엄청나게 강력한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여 연합군을 구할지도 모르는 일이지요. 이렇게 강력해진 연합군은 아마 타이탄 스피커맨을 도와서 과학자 토일렛과 지맨 토일렛에 맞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키비디들은 타이탄 카메라맨에게 심각한 부상을 입혔다는 것에 만족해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스키비디 토일렛이 매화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키비디 토일렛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엄청난 계획을 준비해야 할 것임을 알고 있죠. 아마도 육십칠 화에서 큰 싸움이 일어날 것이고 모든 연합군이 출격해도 아마 토일렛 진영을 이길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육십오 화에서 타이탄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반전으로 큰 패배를 당했던 것처럼 말이죠. 육십칠 화에서 무언가 비슷한 일이 일어날 거고 육십칠 화 마지막쯤에 연합군이 패배하려고 할 때 업그레이드된 타이탄 티비맨, 시네마맨이 이십 화 만에 나타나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타이탄 티비맨이 갑자기 전장에 텔레포트로 나타나서 공격을 막고 스키비디 토일렛에게 큰 타격을 입히면서 육십칠 화가 끝날 것 같지 않은가요? 그리고 육십팔 화에서 이 큰 싸움의 마지막을 확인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이 추측 이외에 시네마맨이 다음 화에 바로 나타나는 시나리오도 생각해볼 수 있습니다. 이전 화인 육십오 화에서 타카맨과 타스맨을 향해 내려오던 폭탄 토일렛 중 하나가 외부 어딘가에서 공격을 받아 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폭탄을 외부에서 공격한 캐릭터가 바로 타이탄 티비맨이었다면 바로 육십육 화에서 등장하는 시나리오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한 예측이 맞는다고 가정한다면 한 가지 질문만 남게 됩니다. 타이탄 티비맨이 어떤 업그레이드를 할 것인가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타이탄 티비맨은 근접전에 강한 스타일입니다. 다른 타이탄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캐논, 대포를 가지고 있지만 시네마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업그레이드에서는 타이탄 티비맨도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게 하거나 근접전에서만큼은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아니면 둘 다 업그레이드해서 동시에 쓸 수 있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티비 화면이 업그레이드돼서 빛 공격으로 스키비디 토일렛을 쉽게 마비시켜 물리칠 수도 있을 것이며 티비 우먼처럼 빨간색 빔의 스팀 파워도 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네마맨이 갑옷으로 사용하던 스피커를 지금 과학자 토일렛이 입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탄 티비맨이 시네마맨의 스피커 갑옷을 사용할 수 있을지 아니면 스피커 갑옷 대신 업그레이드된 다른 갑옷을 입고 나올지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타이탄 티비맨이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온다면 스키비디 토일렛 캐릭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가 될 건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맨의 모든 것 일 분 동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지맨이 처음으로 등장한 건 칠 화입니다. 십이 화에서 그가 레이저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십칠 화에서는 그가 토일렛들의 리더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요. 그가 타이탄 카메라맨과 싸운 건 이십 화였으며 그가 도시의 빌딩을 파괴한 건 이십일 화였습니다. 이십이 화에서는 카메라맨이 그의 물을 내리려 했지만 실패로 돌아갔죠. 삼십삼 화에서는 그가 그의 군대를 이끌고 도시를 파괴하였고 삼십오 화에서는 그와 스피커맨이 과학자 카메라맨의 연구실에 침입했습니다. 스피커맨이 공격당하는 것을 막아준 것은 삼십팔 화였으며 사십칠 화에서는 타스맨과 함께 타이탄 티비맨을 공격했습니다. 오십칠 화에서는 전쟁에서 지고 도망가버리는 모습을 보였으며 같은 편의 배신으로 인해 아스트로 토일렛에게 거의 죽음을 당할 뻔했던 육십 화도 있었습니다. 육십이 화에서는 다시 엄청난 공격력으로 도시를 파괴시킵니다. 이어지는 육십사 화에서는 중무장 토일렛에게 자폭 폭탄을 설치해 타이탄들을 없애려고 시도했으며 육십오 화에서는 가짜 G맨으로 발각되어 버립니다. 과연 그는 언제까지 진짜 G맨이었고 언제부터 가짜 G맨이었을까요? 우리는 이번 육십오 화에서 타이탄 카메라맨의 몰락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가 실제로 죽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늘 우리 편을 지켜준 그에게 경의를 표해야 할 것입니다. 십팔 화에서부터 그는 승리할 때마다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모든 등장하는 캐릭터 중 가장 압도적으로 사랑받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처음으로 그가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의 강한 모습을 기억하고 있기에 아직 실망하기에는 이른 것 같습니다. 이번 화가 지금까지 중에 역대급의 내용을 담고 있지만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전쟁은 실제 캐릭터들끼리의 싸움도 아니었고 지맨 토일렛과 과학자 토일렛이 함께 싸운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화려한 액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전 육십사 화에서 예측했듯이 타이탄들이 지맨에 의해 트랩, 함정에 빠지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맨의 원래 몸이 실제로 어디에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오 화를 분석해 볼 텐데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재미있고 새로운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육십오 화는 경찰 사이렌 소리로 시작합니다. 카메라맨이 겁에 질려 두 손을 들고 있고 그 옆에 카메라맨은 카메라 머리가 날아간 채로 죽어 있습니다. 정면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스트라이더 토일렛도 보이네요. 그리고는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손을 들고 있던 카메라맨이 창을 가슴에 맞고 쓰러져 버립니다. 그 후 주인공 카메라맨의 시선이 오른쪽을 바라보자 업그레이드된 경찰 스키비디를 보게 됩니다. 경찰 스키비디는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번 화의 경찰 토일렛은 우리가 볼 수 있듯이 날 수 있고 네 개의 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것으로 보입니다. 가지고 있던 상단의 창을 사용하여 카메라맨을 해치운 것으로 보이며 그 창은 비어있는 것으로 보아 자동으로 생성되지 않으며 다시 장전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경찰 토일렛이 정면에 있는 주인공 카메라맨을 즉시 쏘지 않고 현장을 떠났다는 것인데요. 과연 이 손은 누구의 손일까요? 왜 카메라맨을 쏘지 않고 경찰관 토일렛은 그냥 가버린 걸까요? 여기에 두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과학자 토일렛이 즉시 돌아와 스키비디 토일렛 대열로 모이라고 명령한 것일 수 있겠죠? 이 의견이 아마 가장 일반적인 의견일 것입니다. 두 번째 의견은 비밀 요원이 정신을 통제하는 스킬을 사용했거나 저 팔의 정체가 비밀 요원의 팔이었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 토일렛은 주인공 카메라맨을 공격하지 않도록 행동을 통제당했거나 마지못해 물러났을 수도 있다는 추측이 가능한 것이죠. 다른 카메라맨들은 모두 죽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 상황을 영상으로 기록할 수 있는 주인공 카메라맨만이 살아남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의견에 더 동의하시나요? 비밀 요원이 이번 화에서도 몰래 등장합니다. 뒤쪽 부분에 등장하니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육십 화에서 빅티비맨 옆에서 상황을 전달하던 일반 카메라맨들을 기억하시나요? 이번 화에서 등장한 이 카메라맨들도 타이탄들이 토일렛들의 위치를 찾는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경찰 토일렛이 물러난 후 과학자 토일렛과 함께 많은 다양한 토일렛이 공항 주변에 모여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육십사 화에서 그들이 대단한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이동하면서 과학자 토일렛이 등장하고 바로 지맨 토일렛도 그들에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의 모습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업그레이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등장한 지맨의 이유는 뒤쪽에서 곧 확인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볼 캐릭터가 있습니다. 타격을 받고 수리하고 치유되어 있을 타이탄을 말이지요. 바로 타이탄 티비맨, 시네마맨 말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지맨 토일렛과 업그레이드된 타이탄 티비맨의 전쟁이 곧 펼쳐질 것입니다. 카메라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우리는 육십사 화에서 보았던 고층 빌딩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로 타이탄들이 현장에 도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도착하자마자 카메라는 뒤쪽으로 빠지고 우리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다른 토일렛들이 그곳을 떠나버리고 마는 것이죠. 지맨 토일렛을 혼자 두고 과학자 토일렛마저 사라지고 맙니다. 그때의 지맨의 표정을 보면 이 계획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과학자 토일렛에게 무엇인가를 말하고자 하지만 그 또한 소용이 없어 보이죠? 과학자 토일렛은 안녕이라고 하듯이 손을 흔들며 떠나고 지맨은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는 곧 화난 얼굴로 바뀌면서 눈 레이저를 포함하여 토일렛의 모든 레이저를 풀 파워로 끌어올립니다. 그가 레이저를 쏘자 타이탄 카메라맨은 그의 새 방패를 꺼내 막습니다. 타이탄 스피커맨은 점프하여 그에게 달려들죠. 그동안 타이탄 카메라맨은 손에 있는 캐논을 충전해서 거대한 총알을 쏘아 지맨을 공격합니다. 이 공격으로 지맨의 헤드폰이 떨어지게 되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스피커맨이 음파 공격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성공할 것만 같았던 이 완벽한 작전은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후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 카메라맨이 그의 얼굴을 잡고 막자 그 틈에 스피커맨은 지맨의 물을 내리려고 시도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십이 화를 통해 지맨에게 물내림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지맨에게 물내림 공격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아마 지맨의 물내림 버튼은 고장난 버튼이거나 보호장치를 통해 물이 안 내려가도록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 후 지맨은 카메라맨에게 머리를 박고 약간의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스피커맨이 계속해서 물을 내리는 것을 시도하는데 그 모습이 좀 우스워 보이는 건 왜일까요? 스피커맨의 이러한 행동이 지맨을 분노하게 만들고 이성을 잃은 그는 뒤를 돈 채 스피커맨에게 레이저를 쏘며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분노가 그의 패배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가 어떠한 보호장치도 없이 돌아서는 바람에 카메라맨의 망치 공격이 성공을 하게 되고 그 후에도 펀치 공격 등 계속해서 공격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는 얼굴에 타격을 입지만 다시 한번 물러서지 않고 레이저를 쏘기 시작합니다. 이때 타이탄 카메라맨은 적절한 시점에 순간적으로 방패를 꺼내어 자신을 보호합니다. 지난 화부터 홀로그램 에너지 방패를 사용하기 시작했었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물리 방패에서 업그레이드시킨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때 스피커맨은 사십칠 화에서 감염된 상태였을 때 시네마맨을 찌르는 데 사용한 단검을 꺼내어 지맨의 눈을 찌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육십삼 화에서 다크 스피커맨을 떠올려볼까요? 그도 단검을 사용하여 토일렛을 해치웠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화에서의 스피커 우먼도 단검을 사용했었죠. 여기서 우리는 스피커 계열의 요원들은 모두 단검을 주요 무기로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후 타이탄 카메라맨이 자신의 코어를 이용하여 지맨을 불태워버립니다. 지맨 토일렛의 얼굴은 화상으로 인해 검게 변하고 말지요.
우리는 그 후 또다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타이탄 카메라맨이 지맨 토일렛의 피부 안에 다른 토일렛의 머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 머리를 당겨 살펴보게 됩니다. 바로 지맨이 아니었던 것이죠. 결국 그 트랩, 함정이라는 단어는 이 부분을 의미하는 의미심장한 단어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 깊게 볼 부분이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타스맨의 음파 공격이 왜 통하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검게 그을린 지맨인 척했던 토일렛의 귀를 보면 귀가 막혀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스피커맨의 음파 공격이 통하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토일렛들이 아주 치밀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고난이도의 전투들이 기다림을 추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어서 진행되는 장면으로 공중에서 폭탄 토일렛들이 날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날아오는 폭탄의 위험을 깨닫고 스피커맨은 빠르게 몸을 피하고 카메라맨은 방패를 꺼내어 자신을 보호합니다. 주인공 카메라맨은 이 폭발로 인하여 화면에 결함이 생기고 손상을 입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화면이 안정을 찾고 스피커맨의 모습을 보여주고 시선을 돌려 보이지 않았던 타이탄 카메라맨의 모습을 천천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엄청난 폭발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멀쩡한 상태로 있는 빨간 차와 그 안에 타있는 비밀 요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능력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고 다음 펼쳐질 에피소드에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 장면만을 남겨두었는데요. 타이탄 카메라맨이 완전히 망가져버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에게 엄청난 타격을 준 이번 폭발로 인해 그는 그의 한쪽 팔을 잃었고 메인 카메라는 완전히 금이 가 있으며 몸 전체가 불타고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는 대신 처음으로 아래로 내리는 동작도 보여주죠. 이 가슴 아픈 장면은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이번 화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빅 이벤트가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함께 분석해본 내용을 생각하면서 한글 더빙 영상을 감상해볼까요?
큰일 났어. 우리가 다 당하고 있어. 으아! 으! 아니야, 난 아직 죽고 싶지 않아.
지맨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군. 운 좋은 줄 알아라. 하하하하, 결전의 시간이다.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어. 나의 계략이 통한 것 같군. 녀석들 유인에 성공했어. 하하하하, 오랜만이군. 어서 오게.
녀석들을 몰고 오는데 성공했다. 이제 시작인가? 이 녀석들 드디어 찾았다. 어? 너희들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걸 어쩌나. 나도 곧 사라질 텐데. 여길 부탁하네.
흐! 이 약삭빠른 녀석 같으니라고. 할 수 없지. 내가 다 상대하는 수밖에. 받아라! 이제 진짜 끝장을 내자. 히야! 못 맞췄지? 내 공격이나 받아라!
으아! 합동 공격이다! 저리가 죽어라!
스피커맨 지금이야!
알았어, 내가 물을 내릴게. 잘 가라. 뭐야, 지금 그런 걸로 나를 없앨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이 한심한 녀석들!
내 망치나 받아라! 어떠냐? 죽어라! 이번엔 내 펀치 공격이다!
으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레이저 공격이다! 히야!
방패로 쉴드!
그건 내가 없애주지! 히야! 으아! 내 눈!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지맨, 이제 진짜 끝이다! 잘 가라!
으아! 이제 진짜 끝난 건가?
뭔가 이상한데? 이런 지맨 가면을 쓴 거였어! 속았군! 어?
이 타이탄 녀석들, 폭탄을 받아라!
스피커맨, 빨리 도망가! 으아!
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타가맨, 어디에 있어? 괜찮아?
나 여기에 있어! 난 괜찮아. 그런데 이번 전쟁은 우리의 패배인 것 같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